안녕하세요 여러분, 땅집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전원주택은 아름다운 기암과 울창한 숲, 깨끗한 계곡이 있는 프라이빗한 자연 속의 오아시스 같은 곳입니다. 탁 트인 전망을 가진 편안한 마당은 계곡을 끼고 있어서 졸졸졸 흐르는 물소리 들으며 홈캠핑을 즐길 수가 있고요. 숲과 계곡을 한눈에 내려다보는 테라스가 있어서 여유와 자유를 만끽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이곳은 푸른 숲과 맑은 계곡이 어우러진 그림 같은 풍경을 보면서 조용히 자연과 하나 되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힐링 공간입니다. 오늘의 집이 위치한 곳은 충북 제천시 백운면 덕동리입니다. 가까운 IC는 신림 IC로 차량 약 29분 거리, 동서울 톨게이트까지는 1시간 31분, 백운 면소재지까지는 차로 20분 거리로 일상 편의시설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고요. 계곡 입구부터 집까지는 6.1km, 약 10분이면 도착하는 자연 친화적인 위치입니다. 이곳은 자연과 도시의 경계선에서 조용히 힐링하며 살 수 있는 최고의 선택지입니다. 대략적인 토지 경계를 빨간 선으로 표시했습니다. 대지면적 554제곱미터 168평의 도로 지분을 별도로 가지고 있고요. 2층 주택 면적은 100.59제곱미터 30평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 테라스 2개가 있고요. 마당에 추가로 창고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주 구조는 일반 목구조로 행정기관 사용 승인일은 2020년 12월 14일이고요. 방향은 거실창 기준 동향입니다. 오늘 우리 주택 매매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 진입로와 외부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4m 포장도로를 이용해서 올라오는데요. 대지가 높은 위치라서 약간의 경사가 있지만 짧은 구간이라서 문제없이 올라올 수가 있고요. 넉넉한 지분이 확보가 돼 있어서 법적인 문제도 전혀 없는 곳입니다. 마당 입구는 블럭, 안쪽은 파쇄석으로 마감을 했고 집 좌측에는 야외 수도와 함께 아담한 텃밭이 자리 잡고 있어서 직접 기른 채소를 바로 먹으면서 자연과 교감하며 살 수 있는 곳입니다. 마당 바닥은 파쇄석으로 마감을 해놔서 잔디관리가 귀찮으신 초보 전원주택러들에게는 제격입니다. 경계에는 안전 난간대가 설치가 돼 있고 앞쪽으로 탁 트인 전망이 확보가 돼 있습니다. 전면 모습입니다. 벽난로 굴뚝도 보이고요. 1층과 2층 테라스 2개에 넓고 튼튼한 차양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집과 단차가 있어서 막힘없는 전망과 사생활이 보장되는 마당입니다. 마당 끝쪽에는 이렇게 텐트를 설치해 놨는데요. 내부를 보면 야외 테이블이 있죠. 겨울철이나 눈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캠핑이나 가족 나들이, 휴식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어 자연 속에서의 라이프가 한층 더 풍성해지는 곳입니다. 텐트 밖으로 나오면 우측에도 이렇게 넉넉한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옆쪽을 보면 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데요. 자연의 소리를 들려주고 있고요. 계곡에는 다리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건너편 그늘진 공간에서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쉴 수도 있습니다. 텐트나 마당에서 고기를 구워 먹고 나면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바로 물건들을 집어넣을 수 있는 창고 여기에 있습니다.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기초와 넉넉한 크기로 캠핑용품, 정원용품, 작업실로 활용하기에 딱 맞으며 창고같이 보이는 데는 보일러 기름통이 있고요. 나머지 여유 공간은 텃밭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마당은 뒷산으로 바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자연 속을 걷기에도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층과 2층에 각각 마련된 테라스는 튼튼한 차양이 설치가 돼 있어 햇볕 좋은 날에는 커피 한잔하며 자연을 만끽하거나 저녁에는 별빛 아래 야외 식사를 즐기기에 딱 좋습니다. 2층 테라스는 내부를 통하지 않고 외부 계단을 통해 바로 출입 가능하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활용하기에 좋습니다. 전실로 들어오면 벽면은 유광 타일로 마감을 했고 화이트톤의 신발 수납장이 있으며 3연동 슬라이딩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 면적 23평으로 방 2개, 화장실 2개가 있고요. 넓고 환한 거실은 큰 창문을 통해 자연광이 가득 들어오며 거실 한켠에는 화목난로가 설치가 돼 있어서 겨울철에는 포근한 온기를 느끼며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주방을 보면 4인 식탁 공간과 양문형 냉장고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기역자형 싱크대에는 넉넉한 상하부 수납 공간이 있어서 조리와 정리 모두 편리합니다. 그리고 두 개의 창문 덕분에 조리할 때나 설거지할 때 숲속 풍경을 감상하며 힐링할 수가 있고요. 옆쪽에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안에는 보일러와 세탁기 공간이 있고 환기창도 있어서 쾌적한 세탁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현재 주말주택으로 펜션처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관리가 잘 돼 있어서 청소만 하고 바로 입주를 하셔도 될 만큼 관리가 돼 있습니다. 계단실 아래는 이렇게 창고로 사용을 하고 있고 옆쪽에 공동욕실이 있습니다. 내부는 30평대 아파트 욕실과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과 방 사이에 붙박이장이 있고 여기는 화장실이 있는 방입니다. 동쪽과 남쪽 창문으로 자연광이 가득 들어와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고요. 공간도 여유가 있고 안쪽에 화장실이 있어서 부부 침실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된 복도와 두 개의 방은 실용적이면서도 깔끔한 구성입니다. 첫 번째 침실과 비슷한 크기로 남쪽에 창이 있어 밝고 쾌적하며 가족 구성에 맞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겠고요. 방 사이의 붙박이장은 또 하나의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튼튼한 난간대가 있어서 안전하게 오르내릴 수 있고요. 중간에 창이 있어서 환하면서도 환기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작지만 아늑한 7평의 2층은 방 하나와 테라스, 다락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락방은 계절용품이나 자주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보관하시면 되겠고요. 취미 공간으로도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가 마지막 방입니다. 직사각형 모양의 동쪽과 북쪽으로 큰 창이 있어 자연 채광이 풍부합니다. 넓은 창을 열고 나가면 바로 인조잔디가 깔린 넓은 테라스가 나옵니다. Mountain view를 감상하며 자연을 가까이 느낄 수 있고요. 난간대와 차양이 있어서 쾌적한 야외 공간이 완성이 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집은 자연과 하나 되어 일상 속에서도 평화와 힐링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맑은 계곡과 푸른 숲, 그리고 넉넉한 공간이 어우러진 이 집에서 지금 바로 자연 속의 삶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땅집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이 이 집과 함께하길 기대합니다. 땅집부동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좋은 매물 소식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부동산 파실 분들 무료 차량 접수도 환영합니다. 전화 많이 주시고요. 저는 다음 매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